정부는 부동산 투기하지 말라더니 주식은 빚내서 하래. 코스피가 사상 최고점을 찍었죠. 근데 이게 국민이 부자 되어 그런 게 아니라 대출받아 빚투가 만든 거라니 웃픈 이야기입니다. 청년층은 물론이고 장년층까지 빚내어 주식하는 사람들이 폭증했대요. 은행 대출 통계로 보면 주식 담보대출이 1년 새 2배 이상 늘었어요. 정부는 부동산 투기 절대 금지라면서 코스피 최고 국민 투자자 만세라며 자화자찬 중이신데 결국 같은 투기 아닙니까? 이건 자산 가격이 오르는 구조에서 투자의 방향만 바뀐 게 아닌지요. 결국 집 대신 주식, 땅 대신 차트. 대출받아 불안한 마음으로 투자하는 건 같지 않습니까? 문제는 이게 꺼질 때죠. 주가가 떨어지면 빚 갚아야 하는데 월급은 그대로면. 경제학자들은 경고합니다. 청년 세대의 금융부채 폭탄이 터질 수 있다고요. 결국 이 나라는 빚으로 돌리는 나라입니까? 부동산 막으니 주식으로, 주식 막으면 코인으로. 문제는 투기가 아니라 기회가 없는 구조 아닙니까? 시바공화국 오늘도 오픈 경제 뉴스를 마칩니다.